다른 곳을 찾아요. 서로 다른 곳, 네 곳을 찾아. 난이도는 상입니다. 자, 어렵네요. 자, 그 다음, 윤석이 눈물을 흘리고, 눈을 뜨고 눈물을 흘리고, 눈을 감고 눈물을 흘리니까 다르고, 그 다음에 눈을 뜨고 있고, 이 친구가 눈을 감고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벌리고 있고, 다물고 있고, 그리고, 여기 그림자가 있고 없네요. 코에, 콧잔등에. 그 다음 다른 곳 찾아요. 57번 난이도 상이에요. 다른 곳 네 곳을 찾으라고 하네요. 눈이 크게 뜨고 있는데 좀 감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선이 이만큼 내려와 있는데 여기는 없어요. 그리고 어디가 다릅니까 이거? 자, 손을 조금 손 위치가 멀어져 있는데 여기는 가까이 하고 있고요. 세 군데 찾았고, 한 군데는 머리가 이렇게 나왔는데 여긴 나왔는데 여기는 뒤로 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다른 곳 찾아요. 58번 그림 잘 보고 서로 다른 네 곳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. 네 곳. 자, 눈 감고 뜨고 있고, 그 다음에 눈 뜨고 감고 있고, 눈 뜨고 감고 있고, 그 다음에 한 곳은 어디일까요? 한 곳은 물감이 묻혀있고 안 묻혀있고군요. 그 다음에 59번 다른 곳을 찾아요. 그림을 잘 보고 서로 다른 네 곳을 찾아 동그라미 표시해주세요. 네 곳. 자, 네 곳을 보면 어디가 될까요? 자도 눈 다르고, 이 눈도 다르고, 그 다음에 아이고, 그 다음에 문고리 위치가 다르고, 그리고 손의 위치가 다르네요. 자두에. 그 다음에 다른 곳, 자, 여섯 곳을 찾으래요. 눈, 윤석이, 윤이 눈도 다르고, 이게 빨간 열매가 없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표시가 머리에 있고 없고, 두 군데 저 찾으면 되겠어요. 여기는 두 개인데 머리가 하나고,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곳은 이게 리본이 모자에 있고 없네요.
같은 그림을 찾아요. 두 개의 같은 그림 찾아. 동그라미 표해주세요. 난이도는 중이고요. 같은 그림. 일단 입모양 이게 같으니까 같네요. 나머지는 다 틀리고, 그 다음에 62 다른 그림을 찾아요. 하나의 다른 그림 찾아 동그라미. 난이도는 상이에요. 하나가 어디가 지금 다르답니다. 딸기는 같은 것 같고, 이 친구도 같은 것 같고, 상이라고 할 만하네요. 어디가 다른 건지. 어렵다. 여기가 다르대요. 이 그림이. 왜 다를까요? 여기가 왜 다른 그림과 다른지 아시는 분 정답 댓글 남겨주세요. 그 다음 63 다른 그림을 찾아요. 하나의 다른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. 하나의 다른 그림이네요. 하나의 다른 그림. 자, 하나의 다른 그림은 이것도 난이도가 상이에요. 왜 다른 걸까요? 근데 이 그림이 다르대요. 다른 그림하고. 도대체가 어디가 다르다는 것일까요? 그냥 넘어갈게요. 이것도 댓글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시고요. 네, 64 같은 그림 찾아요. 난이도는 하예요. 두 개의 같은 그림. 엄마 눈이 여기랑 여기가 비슷하고 나머지는 다 달라요. 그래서 두 개가 같고 어떤 모습일까요? 동그라미 속 모양의 주인공을 찾아 스티커를 붙여보세요. 자, 이거는 누구일까요? 이거? 파이프 오르간 연주하고 있는 자두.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 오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튼 이거래요. 그 다음에 꼭꼭 숨은 그림 찾기. 일단 스티커부터 별 모양 스티커부터 붙여서 그림을 완성한 다음 숨은 그림을 찾아야 되겠네요. 자, 종이 크기는 작지만 규격은 작은데 100개니까 엄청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어요, 지금. 자, 여기서 책, 부엌칼, 책 여기 있어요, 책. 책, 글러브, 야구 글러브, 은행잎하고 부엌칼 돋보기. 은행잎, 부엌칼, 돋보기. 자, 여기서 찾아야 되는데, 볼까요, 정답을? 아, 돋보기 여기 있었구나. 돋보기, 그 다음에 돋보기 찾았죠? 부엌칼, 은행잎. 아, 부엌칼 여기 있네. 그 다음에 은행잎, 아, 은행잎 여기 있네. 그 다음에 위치를 찾아요. 모양에 맞는 인물 스티커를 오른쪽 똑같은 위치에 붙여주세요. 하트는 은이네요, 은이.
은희는 이쪽에 또 하트가 여기 세 번째 은희에 붙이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동그라미는 민지. 민지는 이쪽에 하나, 그리고 여기 두 번째니까 이쪽에 하나. 그 다음에 별표는 이 선생님. 그러니까 여기 또 여기 별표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68 주문을 받을 난이도 하여 배달을 잘못 받은 사람은 누구일까요? 자, 가볼게요. 포테이토. 민지 포테이토 맞고, 그 다음에 콜라 포테이토 칩 감자 이렇게 콜라 감자 맞고, 윤석이, 그 다음에 콜라 햄버거, 콜라하고 햄버거, 아, 윤석이 아닌 것 같죠? 햄버거가 없네요. 일단 마지막 한번 해볼게요. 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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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라 햄버거 맞아요. 지금 성훈이가 잘못 받았어요. 그 다음에 69 정해진 수를 더해요. 정해진 숫자를 잘 보고 친구들의 합을 적어주세요. 자, 이거 윤석이 3, 도돌이 4니까 7. 윤석이 3, 민지 2, 자두 1, 3, 4, 5, 6. 그 다음에 자두 1, 민지 2, 윤석이 3이니까 3, 4, 5, 6. 자두 1, 윤석이 3, 4. 자, 70 펼친 그림을 찾아 난이도 중이고요. 펼쳐진 어떤 모양을 찾아 동그라미 해주세요. 일단 이 친구들을 붙여야 돼요. 민지, 자두, 윤석이. 자, 펼쳐진 어떤 모양을 찾아. 이렇게 되면 하트 모양이 돼야 되겠죠? 가운데가 하트 모양이 요거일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별 모양 요게 될 것 같, 어? 요게 될 것 같죠? 그 다음에 이거는 세모 모양이고, 단추 모양은 동그라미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. 그 다음에 무엇이 보일까요? 어떤 그림이 뒤섞여 있는지 적어주세요. 이거는 나무, 비행기, 티셔츠, 버스, 그 다음에 와인잔, 하트, 꽃, 수화기, 편지, 포크, 꽃, 자동차가 섞여 있는 모양이에요. 그 다음에 블럭으로 만들어요. 72번. 블럭으로 만든 모양 찾아 선으로 연결해주세요. 난이도는 하예요. 자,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고, 별 모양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 다음 73. 빙글빙글 커피잔. 커피잔의 식을 계산해서 풍선에 적어주세요. 자, 계산 문제 10에서 4 빼면 6, 7에서 3 빼면 4, 7에서 4 더하면 11, 6, 3 더하면 9, 7, 3 더하면 10, 11에서 4 빼면 7, 8에서 2 더하면 10, 12에서 7 빼면 5. 그 다음에 74. 같은 시간을 찾아요. 같은 시간을 찾아 선으로 연결해주세요. 4시 30분, 12시, 2, 1시 55분, 7시 15분. 자, 75번. 같은 그림을 찾아 난이도 하예요. 두 개의 같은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. 자, 윤희는 같고, 그 다음에 이게 자두가 하나 틀리니까 이거는 틀리고요. 그 다음에 윤석이, 나머지는 좀 같아 보이는데 <laughs> 난이도가 한데 이렇게 못 찾고 있을까요? 자, 어디냐, 어디냐. 같은 그림. 아, 이게 이렇게 물방울 같은 것이 여기는 없고 이 두 개는 있네요. 그 다음에 다른 그림 찾아요. 하나의 다른 그림을 찾아서 난이도는 합니다. 자, 자두, 저기, 민지. 자, 여기가 다르다고 하네요. 여기가 다르대요. 지금 이유를 설명을 못하겠어요. 못 찾았어요. 자, 다른 곳 찾아요. 다른 곳 6곳을 찾으세요. 6곳. 자, 이빨이 노란색, 분홍색, 그 다음에 왕관이 티아라가 있고 없네요. 그 다음에 성이 하나 더 있는데 없고요. 그 다음에 이 숲 같은 게 여기 없고 있고, 그 다음에 신발에, 자두 신발에 구두가 보이고 안 보이고, 한 군데만 더 찾으면 되겠는데, 민석이 얼굴 표정이 달랐네요. 그다음 다른 그림 난이도 하예요. 다른 하나의 그림을 찾으래요. 자, 성훈이가 눈 뜨고 있어서 다르고, 자, 다른 곳 찾아요. 서로 다른 곳 5곳, 난이도 상이랍니다. 어렵군요. 자, 여기 별표가 있고 없고, 그 다음에 미미와 애기 포즈가 다르고, 그 다음에 창문이 있고 없고, 그리고 여기도 창문이 있고 없고. 자, 다섯 곳이면 이제 한 군데만 더 찾으면 되는데요. 자, 여기에 옷이 내려와 있는데 없어요. 그래서 다섯 곳. 같은 그림, 두 개의 같은 그림을 찾으래요. 자, 이 아빠 눈이 다르니까 이거는 제외. 이 셋 중에 하나인데, 자, 다 지금 같아 보입니다. 다 같아 보여요, 지금. 어디가 지금 다를까요? 다시다. 여기가 다르고, 아, 이게 땀방울이 아빠가 있는데 없으니까 두 개가 같네요. 그 다음에 다른 그림, 하나의 다른 그림 찾아 동그라미 난이도는 하예요. 다 똑같은데 하나가 다른단 말이죠. 아, 이 자두 표정이 다르네요. 그 다음에 82번 그림을 잘 보고 서로 다른 6곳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. 6곳, 물고기 지금 위치가 다르고, 별이 여기는 두 개인데 여기 하나밖에 없고, 그리고 나머지는 다 같아 보이는데 또 답을 봐야 되겠네요. 정답을. 자두 바보, 여기 최자두 바보구나. 이렇게 다르고, 그 다음에 어디가 다르냐. 성훈이 옆에 아, 이게 꽃 색깔이 다르고, 두 군데를 더 찾아야 되는데요. 아, 이게 체크무늬 사탕. 이 체크무늬가 위치가 다르고, 그 다음에, 아, 돌의 위치가 다르구나. 자, 그 다음 83번 다른 그림을 찾아요. 하나의 다른 그림을 찾으래요. 자, 하나의 다른 그림은 어디가 다를까요? 자두 밴드, 자두 난이도 한 대. 여기도 이게 다르대요. 왜 다를까요? 다르대요, 이게. 그 다음에 84. 다른 하나를 찾아요. 어울리지 않는 사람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. 자, 인어공주에 나오는 해적들인데요. 해적들.
어울리지 않는 사람은 그 다음에 85 꼬불꼬불 길찾기 미로를 통과해주세요. 가볼게요. 이렇게 가야 되겠구나. 이렇게 가서, 이렇게 가서, 이렇게 가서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이렇게 해서, 이렇게 가서, 이렇게 또 뺑 돌아가야 되겠구나. 이렇게 해서 도착. 자, 어느 쪽이 더 클까요? 저 그림마다 정해진 수를 더하고 큰 쪽에 동그라미 표현해주세요. 1, 2, 1, 2, 1, 그 다음에 2, 1, 2, 1, 1, 2, 그 다음에 1, 3, 4, 5, 6, 7, 8, 9, 9, 3, 4, 5, 6, 7, 8. 그러면 이쪽이 더 크네요. 그 다음에 꼭꼭 숨은 그림 찾기 87번이에요. 난이도 중이고요. 자, 스티커를 일단 붙이고 찾아봐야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붙이고 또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고. 자, 그러면 여기서 찾아볼게요. 삼각김밥 여기 있어요. 찾았고, 그다음 우유도 찾았고, 주스, 연필, 도넛, 주스, 그 다음에 도넛은 찾았고, 그 다음에 연필, 아, 여기 있어요. 다 찾았습니다. 그 다음, 얼마 안 남았어요. 100까지. 자, 누구의 그림자일까요? 88번. 그림자의 주인공 찾아 동그라미 표현해주세요. 자, 이게 발 올리고 있으니까 이거 딸기 같고요. 여기는 민지 같아요. 사다리를 타요. 제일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 누구일까요? 일단 가볼게요. 돌돌이 먼저. 돌돌이는 50. 그 다음에 윤석이. 이렇게. 윤석이 잠깐. 이렇게. 이렇게 같이 나올 리가 없는데. 돌돌이 잘못했나? 둘, 셋, 넷. 아, 돌돌이가 잘못했네. 70, 70, 윤석이 50, 그 다음 민지. 민지는 30. 딸기는 90. 딸기가 제일 높은 점수를 얻었고요. 그 다음에 90. 반쪽을 그려요. 반쪽을 그려 그림을 완성해주세요. 자, 대충 그립니다. 이렇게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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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91 다른 그림 찾기. 보기와 다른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. 자, 보기와 다른 그림은 표정이 다르죠. 이렇게, 이것도 다르고 이것도 달라요. 그 다음, 자, 누구를 만날까요? 난이도 중 길을 따라가면 어떤 친구를 만날까요? 가볼게요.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기찻길로 이렇게 가면 민지. 같은 색의 별을 붙여주세요. 그러면 자두, 민지. 자, 그럼 두 번째 돌돌이는 누구를 만날까요? 이렇게 가서, 이렇게 가서, 이렇게 가서, 자두. 돌돌이는 자두. 같은 색의 연두색을 붙여줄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자두. 자두는 윤석이? 이게 맞아요, 지금? 자두 다시. <laughs> 자두는 윤석인데 이거 맞는 겁니까? 파란색. 그러면 윤석이는? 그럼 자두가 돼야 되잖아요, 윤석이도. 이렇게, 이렇게. 맞습니까, 이거? 그러면은, 그럼 성훈이는? 이렇게. 성훈이는 자두? 이렇게 되는 게 맞나요? 이렇게 둘이.
아, 맞대요. 이게 제가 잘못한 게 아니었군요. 자, 그 다음 다른 곳을 찾아요. 난이도 중 다른 곳을 찾아 5군데요. 찾아볼게요. 자, 찾아보겠습니다. 보시죠. 자, 어디가, 그냥 계단이 여기는 한 칸 더 있는데, 없는데 있고, 그리고, 이게 두 칸인데, 안 나눠져 있고, 그 다음에, 이게 양말 끝에 주머니가 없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손 위치가 조금 벌어져 있는데, 이건 조금 더 가깝죠? 손 벽지는 위치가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곳은, 손이 하나는 위로, 하나는 아래로. 그 다음에 94, 다른 곳을 찾아요. 난이도 중이에요. 이번엔 다른 곳 세 군데를 찾으라고 되어 있네요. 세 군데는 자두가 눈을 감고 뜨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입을 앙 다물고 있고 벌리고 있고, 그 다음에 성훈이 눈 뜨고 있고 눈 감고 있고, 그 다음에 95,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서로 다른 곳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. 난이도 중 5곳이에요. 이번엔 글씨가 써있고 안 써있고, 그 다음에 0점인데 100점. 그리고 성훈 이빨이 보이는데 안 보여요. 그리고 민지가 땀을 흘리고 있고 안 흘리고 있고, 한 곳만 더 찾으면 되겠군요. 선생님 단추가 2개인데 여기 1개. 그 다음에 다른 곳 찾아요. 96. 서로 다른 곳 5곳을 찾아 동그라미. 난이도 중이에요. 이것도. 자, 그러면은 귀가 여기는 쫑긋, 여기는 접혀져 있고요. 그리고 빵아지가 윙크를 하고 있고 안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어딜까요? 아주머니가 딸기, 아주머니가 있고 없고. 그러면 지금 세 군데 찾았죠? 이거 양말 주머니가 색깔이 다르네요. 주황색, 이건 빨간색이고. 그 다음에 은희 리본 두 개가 내려와 있고 안 내려와 있고 짧고, 그래서 5군데 찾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97번. 그림을 잘 보고 서로 다른 5곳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. 자, 눈 감고 있고 뜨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눈 감고 있고 뜨고 있고, 여기는 지가 높고 여기 좀 낮고 여기 진흙이 있고 없고 한 곳만 더 찾으면 되겠는데 한 곳이 어디일까요? 한 곳은 가지가 여기 있고 없네요. 5군데 찾았고요. 그 다음에 98번 다른 그림 찾아요. 동그라미 표시해주세요 되어 있죠. 다른 그림 하나가 다른 그림이 있대요. 자, 이걸 벌리고 있고 나머지 다 앙 다물고 있죠. 그 다음에 같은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. 같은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. 같은 그림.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아요. 나머지 두 개는 다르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가볼게요. 지금까지 신제품 안녕자두야 포켓 게임북 100에 대해서 리뷰 시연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나요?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, 좋아요, 공유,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.